에이 기마리. 어? 다이너소? 어? 가야지. 아, 아 너는 작정을 했구나. <laughs> 씨, 어지럽네. 아, 내 너무 세게 맞네. 저 새끼 지금 의식하느라고. 아, 이 새끼 언제 만나? 나 돌겠네 진짜로. 아, 얘는 피관리도 잘해가지고 팀 넣으면서. 아, 쟤는 나 그냥 완전히 배제 플레이 해가지고 피관리 잘 되고, 나는 이게 피관리가 좆됐네. 그냥 저 새끼 의식 존나 해가지고 혼자. 아, 세주 이성만 띄우면은. 아, 제발 세주 하나만 진짜. 아, 나 돌겠네 진짜. 세주 다 빼갔네. 아, 아 이거 세주 이성이었으면 아, 그래도 졌을라나? 아, 이거 기물 좀 좆된 것 같은데? 이번 판은 어쩔 수가 없는데? 백 개 안 하려고 한 건데 이게 백 개를 해야겠는데? 어쩔 수 없다. 아, 형 어쩔 수가 없어. 아, 순방은 할 수 있어. 좀만 잘 붙어주면 돼. 네, 한번 정찰 쓱 해보니까 빈집이라 갈만해요. 여기서 이제 아, 아니 없, 없네? 어, 제발 그러지마. 왜 저게 저기에. 아, 빌드업이겠지. 물진이 삼 라운드 카르마 영, 영말인데 가도 되나요? 가도 되죠. 가도 되는데 이제 팔 등 박는 거죠. <laughs> 좆됐어요 지금. 아, 근데 기혼자 김을 너무 안 따서 한 명쯤 어쩔 수 없다.
물쥐님 정말 죄송한데 방대의 이백이십일을 피는 지워주시면 안될까요? 부끄러워서.
아, 다시 올리면 돼요. 닥치세요. 이 판은 그래도 느낌 좋다. 시계 가자고.
물지 점수 보니 helpful 마스터 사백 점에서 수준 나타낸 게 기억나네요.
그 얘기 왜 꺼내세요 지금?
이백 점도 다시 올리시지 그러셨어요.
아, 나 이 새끼 나가고 싶나? 자꾸 나의 어? 아픈 상처를 후에 파네? 어, 제리가 벌써 합소.
존나 세게 때려버리기. 아, 맞방단 근처 내려오니까 애들 존나 못하네 씨발. 양악하네 그냥. 아, 빨리 올라가야지 다시. 아, 냄새 냄새 존나 구리네 그냥. 지도 맞방이면서? 나 맞방단 아닌데? 나 이백 점이었는데? 너랑 격이 달라 미안한데. 어? 아, 이 새끼 백발백중 가네? 밟아줄게 내가. 안되겠네. 가봐 어떻게 되나. 자, 다 펴면서 올라갑니다.
난투를 펼쳐보세요.
어? 아우, 얘 좀 세다. 얘 쓰자 이제. 아, 얘네 얘, 얘 죽는 거 보고 칠라 했는데 안 죽네.
이기기 위해선 더 서둘러야 돼.
아니 아니 이거는 써야지. 주면 써야지. 와, 나 이거 처음 보네. 나도 이런 거 처음 봐요. 아, 근데 이래도 지네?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모르겠네. 아, 괜히 바꿨네. 얘랑 만나네? 아린 뒤졌고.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세주가 왜 이렇게 안 나와 오늘 씨발.
맞방단 오니까 냄새 좀 나나네. 다 패고 올라갈게요. 좀 죽어라.
아, 닥쳐 이 씨발.
지도 한말.
문이 없는데 어떡하라고.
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어서 준비하세요.
아, 어지럽네. 씨발 존나 빡친다. 그 문이 없을까 오늘. 또 너야 또! 아, 존나 빡치네 오늘 진짜로. 아, 오늘 운이 왜 이렇게 없지 진짜 씨발 존나. 아니 이게 아니 나, 나 이게 이게 원래 이게 이백 점에서 여기까지 떨궜으면 내가 못하게 맞거든?
관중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인정을 못하겠어. 운이 운이 너무 없어 진짜. 나 억울해 씨발. 이 억울함 누가 알아줄까 진짜. 어, 진짜 운이 너무 없잖아 오늘 진짜.
어제랑 너무 차이 나잖아 진짜. 어? 그냥 뭐 못한다는 애들은 그냥 결과론 훈수로 두면 뭐 내가 할 말이 없지 그냥. 어? 그냥 결과론으로만 딱딱딱 훈수 두면 다 지들 말이 다 맞는 건데 내가 뭔 할 말이 있어. 무조건 쓰면 내가 어떻게 하겠어. 그냥 보내야지 뭐. 어? 교도소 보내야지. <laughs> 몇 년째 운이 없는 거야. <laughs> 야, 이 개... 나가 이 개새끼야! <laughs> 공감 안 해? 어? 공감 안 하지 또.
온 세상에 아무리 잠식당해도
공감 <laughs> 아, 씨발. 아, 아, 족같아. 존나 많아, 씨발. 아! 아, 진짜 짜증나네. 아니 이게 그냥 운이 없다라고 하는 게 그냥 이게 이것만 이만 이만 할 말이 없다는 게 짜증나. 남 탓을 못하니까 존나 열받아. 씨발 나왔다. 씨발 나왔다. 아, 이거만 운이 없다니까 그냥 이게? 지 멋대로 합해지잖아요. 아, 근데 지금 템이 너무 없는데 어떡하지 이거. 이거 하자.
롤이라는 게 운이 없어도 자기 할 일 생각하면서 하다 보면 곧 뛰어가요 시리.
<laughs> 야, 이 씨발년아. 아, 이거 되게 템이 좆됐네 이거. 템이 너무 없네. 아, 템 씨발 진짜 개 씨발.
지원씨 혹시 운은 좋았는데 님이 못 잡고 있는 건 아닐까요?
제발. 아, 이거 해야 돼. 어, 템이 없어서 저 프렐리도 못 끌라. 어쩔 수 없어 이거. 지팡이 어떻게든 집어. 쏴라! 아! 아, 이성작이 안 돼가지고. 사이언 좋은데? 시작! 아, 잡았다. 아, 켈 잡긴 했는데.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다. 딜 안 나, 딜 안 나.
그래요, 좋아요, 이거죠.
들어가시고요.
나 이거 오늘 처음 보는 거 같냐? 왜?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거 같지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거 같지? <laughs> 아니 이게
결투장에 피가 튀기겠거니야.
잘 파고들었어? 오케이. 아 이거 일 등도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세주 이 개새끼 또 씨발 일, 일석다리인 거 봐. 개새끼 이거 씨발 존나 억까해 씨발년이.
어서 준비하세요.
나 연격.
준비하시고. 오,
내가 그 사이온 사이온 줘 사이온.
정말 대단한
오케이 아리 컷. 들어가시고요.
네가 바로 자운의 심판이다. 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
캐리. 아 이 판 템 억까 존나 당했지만 실력으로 극복했다. 근데 근데 기무루는 좋았어. 기무루는 좋았는데 템운이 좀 없었는데 음, 오른이 든든해 진짜.
그래, 바로 이거지.
아 씨발. 아니 뭐가 되냐 이거. 기혼자 가자. 갈 때 됐어. 자원이잖아. 빈집이야.
자, 갑시다. 가자고요. 관중들이 기다립니다.
기도하세요. 오셨습니다. 아, 근데 사랑의 기도 뜨면 무조건 기혼자 가야 돼. 존나 고트 증강이라. 와, 이 새끼 진짜 로, 로보팔 아니라 다행이네 저거. 왜? 뭐 나왔는데? 어? 아리 말하는 건가? 아리. 아 씨발 바로 만났네. 족같네. 아 왜 나야.
아, 곡궁 제발 그만. 아, 좆됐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곡궁 너무 많이 나왔는데. 아, 템 망했는데 이거? 아, 뒤집개까지 진짜 환상, 환상적이네 진짜로. 어?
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어서 준비하세요.
아, 이거 해야 되나? 아, 이것도 괜찮긴 한데 이거만 이렇게 안전하게 하자 그냥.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준비하시고 오, 사, 삼, 이, 일.
아니 잠깐만요. 아, 진짜 또 지랄하네 또. 아, 제발 이러지 마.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니 카르마가 너무 안 나오는데? 모르겠네. 이게 맞아. 아니 못 쏴 지금 먹어도. 지금 그냥 왕관해서 아이오니아 하나 더 넣어야 돼요.
요대의 위대함을 되살리게.
엎지른 주워 담을 수 없어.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이렇게 가야 될 듯.
시작!
버텨. 버티면 이겨. 버티면 이겨. 노테말이네 이 새끼야. 뭐 어? 아리가 뭐 무적이요?
자, 갑시다.
아니 잠깐만, 이러면 못 버리는데 나?
가자고요. 기다립니다.
이러면 못 버리는데? 아, 이러면 써야지. 아, 지금 당장 세질 수 있는 게 일단 이건데. 아, 하필 아, 하필 value deck이네. 아, 근데 돈이 없긴 하다. 라이즈 거지 라이즈긴 한데.
끝까지 가면 다 이겨. 주문력 육백, 주문력 오백구십팔, 육백십팔.
내가 아이오 소리.
기도합시다.
내가 곧 아의 목소리.
환호합니다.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이 유닛은 준비가 됐습니다.
아, 이런 버리자. 어쩔 수 없다 이거. 너무 욕심이다 이거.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맞아.
전투를 펼쳐보세요.
아, 개딱지 좆됐다 씨발. 라카일 어디다 넣었어? 아유 아유 아 이게 앞라인이도. 제발. 아 제발. 아 씨발. 아 이거 존나 아깝다 진짜. 아,
타오를 수 있을 겁니다.
아 못 이기나 이거? 아 잠깐만. 아 여기 때리면 안 되는데. 아, 아 괜찮게 했는데 진짜 이걸 칠 등 박네. 아, 아 근데 등수가 너무 극단적이다 이게. 일 등 하다 칠 등 하다 육 등 하다 일 등 하다 이게 이게 잘하는 게 아닌데. 그냥 운 좋은 판에 일 등 하는 건데 그냥 운 없는 판에 순방하는 게 잘하는 건데. 어제 내가 그렇게 해서 올렸어. 어제 내가 순방률이 높았거든? 그래서 점수 올렸는데 이게 오늘은 진짜 개좆바 같네 그냥. 이렇게 이 판도 박을 것 같지? 아, 나의 롤체 여정은 여기까지인가? 꺾일 것 같아. 아, 어제 뭐 씨발 채를 가니마니 하는 그냥 근들갑 떨던 내가 부끄럽네. 운이 좋았던 거였네. 웃기냐? 아, 오늘 못하는 것도 있는데 이게 또 운이 너무 없다. 오늘 말이 안 된다. 이건, 이거는 이거 운영자가 나 일부러 조종하는 느낌이야. 내 거에다가 내 거 확률 낮춘 느낌이야.
그래도 협곡과 달리 티어 강등 없어서 다행이에요 윙.
그러게요. 다행이네요. 참 다행이네요. 위로해도 지랄? 야, 이 개새끼야. 저게 돌리는 거지 위로냐 이 새끼야! 현타 온다. 나는 항상 뭐든지 애매할까 점수가. 롤도 그래. 롤도 사백 점 떨고, 어? 롤체도 씨발, 어? 이백 점, 이백육십 점 갖다 떨고. 그게 명언이에요 진짜. 애매한 재능은 사람을 미치게 한다. 재능이 없었으면 차라리 그냥 롤이든 그냥 체스든 그냥 부실다리 그냥 대가리였으면 피지컬이었으면 내가 화라, 화도 안 내는데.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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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